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성금요일 새벽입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45절에서 56절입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6시로부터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9시까지 계속되더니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거기 섰던 자 중 어떤 이들이 듣고 이르되 이 사람이 엘리야를 부른다 하고 그 중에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다가 신포도주에 적시어 갈대에 꿰어 마시게 하거늘 그 남은 사람들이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원하나 보자 하더라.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그들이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에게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예수를 섬기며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많은 여자가 거기 있어 멀리서 바라보고 있으니 그 중에 막달라 마리아와 또 야고보와 요셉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도 있더라. 아멘. 자리에 앉으셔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이 십자가의 고난이 바로 나 때문인 것을, 우리의 죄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무거운 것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의 삶이 이 십자가의 사랑과 희생에 걸맞는 거룩한 성도의 삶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의 말씀의 은혜를 우리 영혼에 허락해 주시기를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에 십자가에서 모두에게 버림당하신 예수님에 대한 말씀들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버림받으신 예수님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십자가 사건에서 예수님에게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이 무엇일까요? 복음서에 보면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것은 십자가를 지러 오셨습니다. 그래야 우리 죄를 용서하고 우리를 구원하여 천국으로 인도하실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이 세상에 오신 목적은 인류의 죄를 하나님 앞에서 대신 형벌 받아주시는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은 갑자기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죠. 예수님은 그 고난의 잔을 마시어 우리를 구원하러 세상에 오셨는데 왜 갑자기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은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겨달라고 기도하셨을까? 그 기도를 얼마나 간절하게 하셨는지 모세혈관이 터져서 땀방울 속에 피가 섞여 나왔어요. 형식적인 기도가 아니라 필사적인 기도였어요. 겟세마네 동산에 갈 때 예수님 제자들에게 내 마음이 괴로워서 죽을 것 같다고 나와 함께 깨어서 기도해달라고 요청을 하실 만큼 십자가를 앞두고 예수님은 죽을 것 같이 괴로웠어요. 무엇이 그렇게 예수님을 죽을 것 같이 괴로운 상태로 할 수만 있으면 이 잔을 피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필사적인 기도를 드릴 수밖에 없도록 하셨을까? 무엇이 예수님을 그렇게 고통스럽게 했을까? 오늘 본문 45절, 46절에 보면 십자가에는 그 어떤 순교자들도 겪어보지 못한 고통이 숨겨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제6시면 낮 12시입니다. 하루 중에 가장 밝아야 될 시간이 낮 12시에서 오후 3시인 정오쯤이에요. 그런데 제6시부터 제9시까지 가장 밝아야 될 그 시각에 캄캄한 어두움이 임했습니다. 그때 주님께서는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운명하시기 직전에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이건 시편 22편 1절 엘리 엘리 라마 아잡타니 라는 히브리어를 아람어로 말씀하신 겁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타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버림받은 느낌은 가질 수 있어요. 하지만 그 어떤 순교자들도 하나님께 버림받은 실제적 경험은 없어요. 하나님 버리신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십자가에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실제로 버리셨어요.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버리는 대상이 평소에 갈등이 있거나 관계가 안 좋은 사람으로부터 버림받으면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런데 그 대상이 한 번도 영원 전부터 갈등이나 싸움이 있었던 대상이 아니에요. 아예 그냥 한 분 하나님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은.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존재 방식이 삼위일체예요. 세 하나님이 아니라 한 분 하나님이라고 할 만큼 성부와 성자는 한 번도 갈등이나 분열이나 싸움이나 불일치가 없었어요. 그런데 유일하게 십자가상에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버리셨어요. 제자들에게 버림받거나 가룟 유다에게 배반당하거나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나 로마 총독 빌라도에게 버림당하는 것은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아요. 그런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는 것, 이것은 우리가 그 고통의 깊이를 감히 상상할 수도 없어요. 예수님이 십자가를 앞두고 왜 이렇게 필사적으로 이 잔을 옮겨달라고, 할 수만 있으면 내게서 옮겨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셨을까? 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단 한 번도 이러신 적이 없었는데 괴로워서 죽을 것 같다고 말씀하셨을까? 무엇이 그토록 예수님을 두렵게 했을까? 무엇이 그토록 예수님을 고통스럽게 했을까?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예요. 거기 섰던 사람들이 엘리 엘리 하니까 엘리야를 부른다라고 들었나 봐요. 엘리야는 말라기 4장 5절에 의하면 종말에 메시아 이전에 와서 그 길을 예비하는 자이니까 뭔가 지금 종말이 오려나 하는 이야기일 수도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해면 스퐁고스라고 그래요. 액체를 빨아들이는 바다에서 나오는 뼈조각 같은 걸로 만드는 스폰지 같은 걸 가져다가 신포도주 옥소스라고 하는데 포도주를 오래 놔두면 발효가 되고 그것이 식초처럼 시어져요. 거기에 이제 물을 타서 희석시키면 그냥 일반 물보다 훨씬 더 갈증 해소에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자비를 베푸는 거죠. 예수님 입에 대어서 마시게 하니까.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그 작은 자비마저도 베풀지 말라고, 가만 놔두라고 잔인하게 엘리야가 와서 구원하는지 좀 보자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예수님은 땀과 피를 쏟아내니까 몸에서 액체가 쏟아져 나가니까 극도의 갈증을 느꼈을 거예요.
그리고 혓바닥이 입천장에 달라붙었을 거예요. 뭔가 말씀을 하시려면 입을 축여야 된다 생각하셨는지 처음에 십자가를 질 때는 거부하셨던 이 신포도주를 마지막 순간에 받으셨어요. 할 말이 있었단 뜻 같아요. 그리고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어요. 우선 이것은 시편 69편 21절의 예언의 성취예요. 그들이 목마를 때 초, 식초, 옥소스를 갖다 마시게 한다는 것이 성취이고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큰 소리를 지르시고 영혼이 떠나가셨을까? 요한복음 19장에 보면 가상 7언 중에 여섯 번째 말이 나오고 누가복음 23장에 보면 마지막 일곱 번째 제7언이 나옵니다. 십자가의 여섯 번째 말씀은 테텔레스타이, 다 이루었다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신포도주를 받으시고 다 이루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큰 소리로 불러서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고개를 떨구고 운명하셨습니다. 그러자 세 가지 사건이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성소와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두 겹으로 된 높이 18m의 두꺼운 천이에요. 대제사장 한 사람만 1년에 딱 하루 대속죄일에 그 휘장 안으로 들어가서 지성소 하나님 앞에 나아가죠. 그 휘장은 인간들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이 막힌 담장과 같아요. 죄인인 인간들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 이것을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물건이 성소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운명하실 때 성소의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어졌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늘에서 찢은 거예요. 감히 어떤 인간이 성소의 휘장을 찢을 수가 없죠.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 갈라놓으셨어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린 거예요. 두 번째는 땅이 진동하고 바위가 터지는 지상의 격변이 일어났고 언젠가 새하늘과 새 땅이 시작될 때 이 지상이 지금 우리가 보는 하늘과 땅들은 다 변화되게 될 거예요. 새로운 메시아의 시대가 열렸다라는 것, 미래에 우리가 경험해야 될 것을 미리 살짝 맛보게 한 거예요.
세 번째는 무덤이 열리고 자던 성도들이 일어났지만 예수님의 부활보다는 먼저 들어갈 수 없어서 부활 때까지 기다렸다가 주님의 부활 후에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갔다. 예루살렘으로 들어갔다는 사람도 있고 하늘 거룩한 성, 하늘 성소로 주와 함께 올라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것도 예수님께서 사망의 권세를 깨뜨린 십자가 사건은 이 세 가지의 의미가 있어요. 첫 번째는 휘장이 찢어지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이 막혔었는데 이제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가는 길을 열어주신 것이고, 두 번째는 언젠가 이 세상이 이대로 영원히 지구가 존재되는 것이 아니라 과학자들은 50억 년으로 봐요. 왜냐하면 태양의 수소가 헬륨으로 변하면서 열을 주는데 수소가 영원하지 않잖아요. 태양의 수소가 50억 년쯤 지나면 이제 고갈돼요. 그러면 태양은 블랙홀이 돼요. 태양이 사라지면 지구도 존재할 수 없겠죠. 이 지구는 영원히 존재하는 행성이 아니에요. 언젠가 사라질, 예수님을 안 믿는 과학자들도 단 한 사람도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더 잘 알고 있어요. 과학자들보다. 태양의 수소가 고갈돼서 지구가, 인류가 종말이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재림하심으로써 이 땅의 역사는 끝난다. 이 처음 하늘과 처음 땅들은 다 변화되어지고 새 하늘과 새 땅이 시작될 것에 대한 말씀이에요. 주님의 십자가 사건으로 인해서 그러한 일들이 일어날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사망과 죽음의 권세가 죽어 멸망하고 제거되었다는 거예요. 무덤이 열린 거예요. 부활의 열매들이죠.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사망의 권세가 죽게 된 거예요. 이게 십자가의 의미죠. 히브리서 10장 19절과 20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그 휘장이 예수님의 몸 같아요. 한쪽은 하나님을 보고 있고 한쪽은 사람들을 보고 있어요. 그런데 그게 찢어져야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이 열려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희생당하셨을 때 죄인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담력을 얻게 되었어요. 그 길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기 전에는 존재하지 않았던 새로운 길이에요. New way예요. 새로운. 그리고 그 길은 언제나 죽음의 길이었어요.
인간은 죄인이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의 거룩한 분노에 의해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 생명의 길이 되었어요. Living way, new and living way. 새로운 생명의 길. 54장에 십자가에서 새로운 공동체가 시작됩니다. 백부장은 로마 군인이고 함께 예수님을 지키던 병사들, 지진과 일어난 일들을 보면서 심히 두려워하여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마태복음은 처음 시작할 때 이스라엘의 왕으로 나신 분은 어디 있냐고 동방박사들, 이방인들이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오더니 끝날 때 이방인 백부장의 목소리를 통해서 진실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거기에 갈릴리에서부터 오는 많은 여인들이 함께 십자가의 증인으로 동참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에서 새로운 공동체가 탄생하고 있어요. 이방인도 유대인도 남자도 여자도 예수님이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것을 깨달은 공동체가 형성되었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에 우리는 다 예수를 버리고 제자들로부터, 유대 종교 지도자들로부터, 가룟 유다로부터, 그리고 빌라도 총독으로부터, 재판장으로부터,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하늘과 땅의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버렸어요. 그 예수님이 버림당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지 않는다는 것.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예수님을 버리신 것은 저와 여러분을 버리지 않으시기 위해서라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결코 버림을 받지 않는다는 것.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우리의 경건함과 우리의 거룩함 때문이 아니라 우리를 위한 예수 그리스도의 버림당하신 희생 때문에 예수님이 그렇게 죽을 것 같은 고통의 십자가를 견뎌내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은 결코 정죄를 받지 않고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당하지 않는다는 것을 기억해야 돼요. 버림당한다라는 것이 얼마나 괴롭고 힘든 일인지.
저는 40대 중반까지 그걸 몰랐어요. 어려서부터 들었던 두 가지 사건을 그날 새벽에 연결시킬 때까지는 몰랐어요. 제 기억에 제가 수박 가운데 토막을 먹은 기억이 없어요. 어려서부터 클 때까지. 40대 중반 그날 새벽까지 좋은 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은 많죠. 근데 같이 수박을 먹어도 가운데 토막을 못 먹었어요. 왜냐하면 저 스스로 나는 악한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에요. 이기적인 사람, 교만한 사람, 나쁜 사람. 왜냐하면 어렸을 때 제 밑에 3살 여동생이 있어요. 어머니가 들에서 일 끝내고 집으로 오면 제 동생 막내부터 업어줄 거잖아요. 그럼 3살 위에 오빠인 저는 그걸 그냥 가만 보고 있어야 되는데 동생이 업힌 그 위로 업어요. 나도 업어줘. 그럼 어떻게 하겠어요? 밑에 깔린 동생이 울겠죠. 그럼 제가 어떻게 하냐면 내려와서 다시 앞으로 엄마를 안아요. 어머니가 방을 쓸고 방을 닦을 때 저는 앞에서 매달려가지고 등에는 동생이 있고 앞쪽에서는 제가 매달려 있었어요. 엄마를 절대로 뺏기지 않을 거야. 동생에게 주지 않을 거야. 어머니가 화장실에 가도 저는 그 냄새 나는 데가 뭐가 좋다고. 그땐 다 푸세식 화장실이었잖아요, 시골에. 어머니 등에 업혀서 가요. 나는 동생한테도 어머니를 내줄 줄 모르는 이기적인 사람. 나쁜 아이. 그러니까 의식적으로 좋은 걸 못 가지는 거예요. 착한 아이 컴플렉스. 착하지도 않으면서 착한 척하는 사람으로 왜곡된 심성으로 자란 거예요. 거기다 교회까지 다녔잖아요. 왜 그랬을까? 난 나쁜 놈이니까 40대 중반까지 그렇게 생각하고 살았어요. 난 이기적인 사람이니까. 나는 남성 우월주의가 뼛속 깊이 들어있는, 우리 집에 딸 넷에 아들이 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런 식으로 스스로 해석한 거죠.
근데 제가 어려서부터 들었던 말이 또 한 가지가 있었어요. 기억은 안 나요. 들어서 아는 말이에요. 제가 젖을 뗄 즈음에 한참 농번기에 바쁜 농사철이었는데 대전에 사는 먼 친척 할머님이 저희 집에 놀러 왔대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한테 제안한 거예요. 농산일에 바쁘니까 젖도 뗄 겸 내가 준경이 데려가서 몇 달 키워줄까? 저희 어머니는 어우, thank you죠. 그러라고. 그래가지고 제가 갑자기 낯선 할머니에게 안겨서 대전에서 몇 달 살다 왔는데 몇 달 만에 집에 돌아와서 어머니가 준경아 이리 와 했더니 제가 어머니한테 안 가더래요. 낯설어 하더래요. 몰라보고. 그 얘기 어려서부터 많이 들었어요. 알고 있었던 얘기예요. 근데 그날 새벽에 그 두 가지 사건을 연결시켰어요. 그냥 성령님께서 갑자기 내 모든 비밀을 가르쳐 주시듯이 생각해 보세요. 젖도 떼지 않은 어린 갓난아이가 어느 날 갑자기 엄마 아빠에게서 떨어졌어요. 할머니가 잘해 주셨겠죠. 그런데 그 낯선 곳에서 울면서 지냈겠죠. 몇 달이 지나고 다시 집에 와서 그 아이가 어떻게 됐을까요? 그걸 계속 어려서부터 들었어요. 그럼 그 아이는 어떻게 자라날까요? 난 절대로 엄마를 떠나지 않을 거야. 또 버림받을까 봐 난 공부를 잘해야 돼. 난 착해야 돼. 모범생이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또 버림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리고 나는 엄마 아빠에게 귀찮은 존재가 되면 안 돼. 엄마 아빠 일에 방해하면 안 돼. 그렇게 자라나지 않을까요? 40대 중반이 넘어서야 아, 내 잘못이 아니었구나. 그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수박 가운데 토막을 먹기 시작했어요. 먹어도 되네. 그리고 그 새벽에 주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나는 너를 버린 적이 없어.
나는 너를 버린 적이 없어. 이번 고난주간 특별 새벽기도회를 준비하면서 그때 일이 계속 생각이 났어요. 버림당한다는 게 이렇게 우리를 고통스럽게 해요. 버림당한다라는 것이 우리를 두렵게 해요. 기억에 남지도 않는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아주 어렸을 때 경험했던 그러한 버림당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일생 동안 그 아이의 생각을 지배하고 한 아이의 인생을 망가뜨리는데, 그렇게 두려움과 공포를 주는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예수 그리스도, 모든 사람들로부터 버림받은 예수 그리스도는 죽을 만큼 괴롭다고, 내 마음이 괴로워서 죽을 것 같다고, 그 십자가의 고난을 우리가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예수님 덕분에 우리는 절대로 하나님 앞에 버림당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버림당하신 고난을 다 헤아릴 수 없지만 그 십자가 희생과 고난이 우리에게 결코 헛되지 않아서 우리 생명 다하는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님을 우리가 버리는 그러한 고통을 드리지 않도록 십자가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